아멘. 샬롬. 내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부터 부흥사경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부흥사경회 할 때 사자가 무슨 사자인 줄 아십니까? 모르실 거예요. 저도 몰랐는데요. 어느 집사님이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사자가 무슨 사자? 그래서 집에 가서 열심히 찾아보니까 사자가 무슨 사자냐, 조사할 사자예요. 즉 말해서 하나님을 깊이 있게 조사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는 부흥사경회입니다. 혹시나 또 저녁을 못 드시고 오시는 분을 위해서 내일 일 층에 간단하게 빵을 준비해 놓겠습니다. 몇 층이에요? 그 먹고 그 앉아서 놀지 마시고 빨리 먹고 <laughs> 빨리 먹고 이 층으로 올라오셔서, 예, 왜냐하면 또 배고프면은 또 짜증 나잖아요. 화나잖아요. 그죠? 어, 화 안 납니까? 저만 화납니까? 예, 먹고 또 올라오셔서 또 함께 말씀의 은혜를 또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목을 위로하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라고요? 위로하시는 하나님. 위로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셔 보셨습니까 혹시? 하나님의 그 위로. 참 기회가 되면 우리 성도님들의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이야기들을 좀 함께 많이 나누었으면 좋겠어요. 음, 믿음의 연륜들이 다 있잖아요. 그죠? 그 가운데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위로하시는 것. 저도 가끔 음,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의 그 위로하심 있잖아요. 근데 제가 놀랍게도 그 위로를 받는데 어떤 위로를 받느냐 하면은 기대하지 않게 위로를 받더라고요. 막 위로가 필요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마음을 이렇게 만지시고, 우린 가끔 그렇잖아요. 아, 나는 괜찮아. 내가 목사인데. 어, 나는 단단해. 나는 튼튼해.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 그죠? 막 그런데 어느 순간 보면 사실은 내 속에 약함이 있고 내 속에 위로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사실은. 그걸 때로는 부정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기도로 승리해야지 하는데, 그죠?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또 자신의 마음을 만지실 때 있지 않습니까? 그 힘들어도 괜찮아. 음, 다 알아. 그렇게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제가 살면서 몇 번 경험하면서 우리 하나님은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요? 좋으신 하나님. 음, 그렇게 고백해 볼까요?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아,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내일 또 붕, 목사님 오시는데, 아, 다행입니다. 점촌에서 오시니까. 어, 어, 뭐 점촌, 어, 여러분 점촌이라고 우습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점촌에서 제일 큰 교회 목사님이셔요. 뭐 규모로 보면은 제가 참 부러워하는 게 교육관이 있어요. 교육관이. 어, 교육관도 있고 저희 교회보다 몇 배 큰 목사님인데요. 점촌 우리보다 대구보다 조금 더 강해요. 그 말도 안 하고 아멘도 안 하고, 물론 익숙하시겠지만 그래도 대구가 좀 낫다는 거 보여줘야 안 되겠습니까? 아멘이시죠? 아멘 하실 때 평소에는 아멘 하다가 내일은 어떻게 해요? 아멘. 그래야지 제가 기가 좀 살지요. 뭐 은혜 받는지 불만 있는지 막 인상 쓰고 있으면은 <laughs> 저는 다 알잖아요. 우리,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그 마음을 다 알기 때문에 어, 내일은 조금 더 어떻게 해요? 반응도 좀 하시고 <laughs> 마음은 또 활짝 좀 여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 눈치 없으신 분 있어요. 아멘. 끝까지 안 하시고. <laughs> 오늘 칠 장 일 절에 보니까 지난주에 마지막 부분이었죠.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어떤 약속이에요? 이 약속 뭐냐? 바로 위에 있죠. 십팔 절, 육 장 십팔 절에 보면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그럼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어떤 관계예요? 어떤 관계예요? 아저씨 관계예요? 어떤 관계예요? 아버지, 아버지. 그 아버지의 관계, 그 약속을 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보십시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두려워하셔야 돼요, 여러분. 아버지가 두렵습니까? 진경아. <coughs> 순간적으로 이랬어요. 아버지가 안 두려워? 잘못하셨네, 장로님. <laughs> 아, 이것도 아니야. <laughs> 여러분, 아버지는 때론 두려워, 두려움이 있어야 돼요. 제 아버님도 참 어떻게 보면은 뭐 저에게 한 번도 뭐 이렇게 소리친 적도 없으시고요. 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참 옛날 아버지는 말씀이 잘 없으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아버지한테는 조금 이렇게 그래요. 근데 어머니는 또 어떻게? 그냥 편해. 그러니까 제가 참 장가가기 전까지 서른세 살 먹었는데도 엄마 엄마 하고, 그러니까 저희 큰형님이 항상 야단을 쳤어요. 네가 지금 서른네 살인데 엄마가 뭐냐고. 어머니 어머니. 왜냐하면 저희 큰형님은 중학교 때부터 뭐 어릴 때부터 아버지 어머니 하고 존칭을 쓰시고, 근데 저는 또 막내로 자라다 보니까 그냥 아버지 뭐 어머니 하는데 아버지한테는 참 그렇더라고요.
음, 보이지 않는 그 권위가 있어요. 그래서 한문에 보면 아비 부자가 이게 뭐 무슨 뜻이냐 보니까 뭐 어떤 사람은 도끼를 이렇게 들고 있는, 어. <laughs> 왜냐하면 옛날에 도끼를 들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 권위자라는 거예요. 임금이 도끼를 들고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이게 뭐 회초리를 들고 있는 모양이라고 해서 자녀들을 어떻게 해요? 회초리 들, 드는 사람이 누구냐? 아버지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 아버지를 어떻게 우리가 아버지를 존경하고 경외하듯이 하나님 아버지를 두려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우리가 뭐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참 편하고 이렇게 부를 수 있지만요, 여러분 아버지예요. 그래서 시대적으로 보면 아버지의 권위가 있는 가정이 복된 가정입니다. 그 권위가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그렇다고 해서 오늘부터 또 회초리 만들어가지고 걸어놓고 <laughs> 제가 옛날에 그랬거든요. 회초리 딱 걸어놓고 잘 봐라 이거 솔미리 솔찬아 이게 뭐냐? 사랑의 매 하면서 음. 뭐 꼭 그렇게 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 권위가 있으려면은 믿음의 본이 되셔야 돼요. 그 권위라는 것은 그냥 말소리가 크고 윽박지르고 그건 권위 아니에요. 믿음의 본을 보이고 그리고 말씀으로 어떻게 해요? 양육하는 그 권위. 그 권위 앞에서 어떻게 해요? 자녀들이 아버지에게 어머니에게 순종하는 거. 그것이 어떻게 해요? 이게 믿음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요. 누가 두려워해야 된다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셔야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뭘요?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럼 우리의 자녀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아니, 자녀가 거룩해야 되잖아요. 혹시 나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아니고 나는 마귀의 자녀인 것 같습니다. 없죠? 여러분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닮으셔야 돼요. 그리고 오늘 이제 주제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는데요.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우리는 아무에게도 불의를 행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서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어쩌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씀이에요. 우리를 영접하라는 거예요. 영접. 영접이 뭡니까? 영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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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으로 우리를 어떻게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하는 거는 지금 바울과 고린도 교회 안에 뭔가 긴장감이 있다라는 거죠. 그죠? 뭔가 오해도 있었고 뭔가 불편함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목회자와, 죄송한데요, 어, 교회의 지도자와 성도 간에 긴장감이 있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있어도 돼요? 여러분 있어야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누가 손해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누가 손해예요? 예, 우리가 손해예요. 저는 손해볼 거 없어요. 그죠? 왜 손해볼 거 없느냐? 어, 상관없어요. 근데 말씀을 듣는 분들이 말씀을 전하는 자의 그 영접을 못하고 마음문이 활짝 열리지 못하면 은혜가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은혜가 안 되잖아요. 여러분, 은혜가 안 될 때, 예배가 은혜가 안 될 때 여러분 누가 손해입니까? 하나님도 손해 아니에요. 누가 손해냐? 내가 손해예요, 내가. 어떤 학생이 그죠? 공부를 할 때 보면은 꼭 우리 어릴 때 보면 야, 내가 좋아하는 선생님 과목은 열심히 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해요. <laughs> 열심히 하잖아요. 근데 난 저 선생님이 싫어. 제가 수학을 이렇게 놓은 이유 중에 핑계를 대자면은 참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우리 수학 선생님이 그렇게 가르치는데 그때 제가 또 딴 생각을 좀 했는가 봐요. 근데 갑자기 저를 부르면서 요 문제 풀어봐라 하면서 그 당시에는 그랬잖아요. 제일 무서운 게 날짜잖아요. 날짜와 번호. 그 날짜 되면은 꼭 그 번호를 불러서 야 풀어봐라 하면은 그 날짜만 안 되기를 수학 시간에. 꼭 보면은 또 피해가면 그 옆에 있는 사람 하면서. 지금은 안 그렇지만 그 당시에 못 풀면 어떻게 해서 매를 가지고 얼마나 때렸습니까? 아유, 그날 제가 얼마나 맞았는지. 아마 그 선생님이 그 전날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평생 한데 몽둥이로 그냥 때리니까 이게 제가 화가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아니, 못 풀 수도 있는 거지. 그 배운다고 금방 풀 것 같으면 왜 배워? 그렇잖아요. 근데 그 말을 내가 못했어. 그 당시에 그렇지 때리면 맞고 그냥 그게 당연한 것인 줄 알고. 수학이 하고 싶겠습니까? 하기 싫겠습니까? 아예 하기 싫어요. 갑자기 또 그 이야기하다가 그죠? 마음에 영접하라. 지금 사도 바울의 그 마음, 어떤 오해들이 있었는가 뒤에 보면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아무에게도 불의를 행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고린도 교회 안에서 바울은 불의를 행했어. 율법도 지키지 않아. 의롭지 못해. 그런 오해가 있었던 것 같아요. 또 어떤 오해가 있었느냐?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았다는 건 뭐예요? 누군가를 해롭게 했어, 그 사람이. 음. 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의 말을 얼마나 쉽게 합니까? 그리고 아무에게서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이렇게 말하는 자체가 얼마나 가슴 아픈지 모르겠어요. 저는 성경 읽을 때. 지도자가 이렇게 성도들한테 그걸 나는 아무 그렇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변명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마음 아픈 거예요. 너희들이 그렇게 오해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언제 속였느냐고. 근데 어떤 사람은 아, 바울이 직접 그렇게 빼앗은 일은 없지만 교묘하게 속여가지고 빼앗았다고 그렇게 또 주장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를 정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전에 말하였거니와 너희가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고자 함이라. 이 말을 쓴 뭐냐? 너희들 잘못했어! 야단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너희들이 나를 영접해야지 내가 선포하는 하나님의 복음이, 그죠? 해를 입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의 마음은 뭐냐? 내가 지금 인정받고 내가 뭐 교회에 그게 아니고 내가 인정받고 너희들과의 관계가 이게 회복이 되어야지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전달된다는 거예요. 단순히 그냥 사람 사이에 우리 뭐 어, 친하게 지내자 그런 뜻이 아니고요. 너희들이 만약에 나에게 마음 문이 닫히면 뭐가 닫히는 거예요? 복음의 문이 닫힌다는 거예요. 근데 참 희한하게도 진실한 복음을 전하는 바울은 계속해서 어떻게 해요? 그런데 이상한 사람이 들어와서 뭐 자기가 사도다 하면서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파송받았다면서 이상한 거 가리키면 거기에 막 솔깃해가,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봤을 때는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그래서 참 이 말하기가 힘든 부분이지만 나는 속에 빼앗는 것도 안 아무것도. 우리 함께 살고 함께 죽자 이 말이에요. 우리로 표현하면. 그럼 함께 죽고 함께 살고자 하는 이 바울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나는 너희를 향하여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위하여 자랑하는 것도 많으니 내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도다. 사도 바울의 고백이 뭐냐? 나는 너희를 향하여 담대한 것도 많다는 거예요. 이 담대한 것은 뭡니까? 이 고린도 교회가 사도 바울을 통하여 세워졌잖아요. 그 마음에 어떻게 해요? 이 담대하다 뜻은 뭐냐? 말을 할, 그냥 속에 있는 말을 다 할 수 있는 게 담대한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여러분 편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그럼 대화가 그냥 있는 속에 있는 것까지 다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관계 속에서도 약간 불편한 관계가 있어요, 없어요? 대답 잘 하셔야 돼요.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 사람하고는 내 속에 있는 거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근데 사도 바울은 뭐냐? 너희들과 나는 그냥 이야기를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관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이야기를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담대한 마음이에요. 눈치 보지 않는 마음이에요. 왜냐하면 그렇게 말해도 어떻게 해요? 오해가 없고 그렇게 말해도 서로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그 정도. 지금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해요? 앞에 이야기했잖아요. 마음을 내가 넓혔다. 너희들도 마음을 좀 넓히라고, 그렇죠? 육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여러분 자녀에게 말을 막 조심스럽게 합니까? 안 합니까?
김인섭 장로님, 눈치 보면서 이야기합니까? 혹시 지석이한테 혹시나? <laughs> 우리 자녀들에게는 어떻게 이야기해요? 우리가 편하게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아, 이야기해요, 안 해요? 하시잖아요. 그죠? 음. 아직 이십 분도 안 지났습니다. 내일은 한 시간 이상 드려야 되는데, 물론 말씀을 또 잘 증거하시니까. 음. 그것처럼 지금 사도 바울은 지금 마음이 활짝 열렸어요. 이제는. 밖으로는 환난이 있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내 마음속에는 뭐 오 절에 보면 보십시오. 마게도냐에, 지금 마게도냐에 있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고, 육체가 편하지 못하다는 거는 아프다는 거예요. 아프다는 거. 그리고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육신이 지금 편찮다는 거예요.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복음 전하는 자가 어떻게 해요? 밖으로는 지금 막 고난이 와요. 힘듦이 있어요. 그리고 속에서는 염려도 있어요. 두려움이 있어요. 여러분, 복음 전하는 자, 이 상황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냥 편안한 것이 아니에요. 복음 전했을 때 그 복음이 이 사람들에게 열매가 될까? 그게 염려가 되고, 그리고 밖으로는 얼마나 유대인들의 그 핍박이 있었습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너희들 때문에 지금 내가 기쁘고 위로를 받았다는 표현이 오늘 말씀이에요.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그럼 디, 어, 고린도 전서에는 보면은 디모데를 통해서 이 고린도에 이제 파송을 시켰어요. 그리고 이 고린도 후서에 보면은 그 뒤에 또 보면 디도. 여러분, 어, 사도 바울의 제자 두 명이 이제 뛰어난 제자 두 명이 딱 있죠. 첫 번째 되는 사람이 디모데예요. 디모데. 신약 성경도 보면은 사도 바울 서신이라고 하죠. 바울 서신이라고 하죠. 로마서부터 쭉 가잖아요. 그 교회들을 쭉 해서, 그죠? 로마서, 로마에 있는 교회, 갈라디아서, 갈라디아에 있는 고린도전후서, 골로, 고린도 교회 이렇게 쭉 해가 에베소서, 뭐 빌립보, 옥중서신 쭉 나오다가 이제 제일 뒷부분에 보면은 바울 서신 보면은 개인에게 쓴 편지 중에 디모데 전후서, 그리고 또 디도서, 빌레몬서, 이 세 사람. 즉 말해서 지금 바울에게 있어서 정말 소중한 사람, 디모데가 제가 볼 때는 제일, 우리로 표현하면 죄송한 표현이지만 수제자가 디모데, 그리고 함께 동역하면서도 또 제자로 있었던 디도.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 디도, 여기에 보면 이 디도가 어, 디도서에 나오는 그 디도예요. 그레데 섬에 내가 너를 떨려 그냥 둔 이유는 뭐냐? 그레데 사람을 위해서 감독으로 잘 하라고. 근데 이 디도가 이 고린도 교회도 가서 어떻게 해요? 중간 역할을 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여러분, 디도가 오는 것 자체만 해도 사도 바울에게는 힘이 되었어요.
여러분, 복음 전하는 자들의 아니면 서로에게 여러분 만나기만 해도 힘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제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실 때 친히 말씀하시고 친히 함께 하셔서 위로할 때도 있지만 사람을 통해서 위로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위로자고, 위로자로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사람을 힘들게 하는 사람으로 살고 있습니까? 위로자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디도는 지금 사도 바울의 심부름을 가지고 고린도 교회에 갔어요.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갔어요. 책망하는 것도 가지고 갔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마음이 편하지 않는 거예요. 혹시나 디도가 잘못 또 전해가지고 또 고린도 교회가 더 오해가 커지지는 않을까. 그 염려 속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간에서 디도가 가서 얼마나 또 중간 역할을 잘했는지 와서 하는 말이 어떻게 위로가 되는 그 말씀이에요. 칠 절에 보니까 그가 온 것뿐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즉 말해서 디도가 와서 내가 고린도 교회에 갔는데요, 내가 너무 영접을 잘 받았습니다. 바울 선생님, 바울 선생님이 전하는 그 말씀을 내가 전했는데 이분들이 정말로 회개하고 정말로 바울 말씀에, 바울 선생님의 그 말씀 앞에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이것만큼 기쁜 소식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디도 하면은 저는 야, 중간에서 심부름을 정말 잘했는 사람, 이런 역할을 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 안에도 보면은 여러분 죄송한데요, 중간에서 잘 하셔야 돼요. 남 말을 옮길 때도 막 보면은 여러분 좋은 말은 옮기시되 좋지 않은 말은 옮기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도 아멘 안 하셨어요. <laughs> 아멘 하시라니까요. 중간에서 화평케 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디도가 어떤 역할을 했다고 해요? 고린도 교회와 바울 그 사이에서 오고 가면서 어떻게 해요? 여러분 고린도 교회에 가서는 그렇게 이야기했겠죠. 우리 바울 선생님이 고린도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라요. 그리고 지금도 기도하고 있어요. 만약에 잘못하면 어떻게 해요? 아이, 당신들 때문에 우리 바울 선생님이 얼마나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하면서 괜히 오해 쓰는 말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 가서는 어떻게 잘 이렇게 심부름을 잘해가지고 또 고린도 교회는 어떻게 해요? 죄송한데요, 영접을 얼만큼 잘했는지 몰라요, 사실은. 근데 갔다 오면서 그죠? 갔는데요 하면서 바울 선생님 고린도 교회 가니까 나를 밥을 주는데 그죠? <laughs> 죄송합니다. 뭘 여러분들 싫어하는 건 뭐 있지?
나는 국수를 좋아하니까. 또 국수만 주던데요 하면서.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사실은? 자기가 섭섭하면 섭섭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러면 또 관계가 어떻게 되겠어요? 바울과 고린도 교회 간에. 그런데 어떻게 해요? 여기 가서는 어떻게 해요? 바울의 그 마음을 잘 전달하고, 또 고린도에서 받은 뭐 어떤 상황인지는 모르지만 그 위로에 대해서 바울 선생님의 섭섭한 것도 있을 수 있었겠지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우리 고린도 교회 가는데 얼마나 고린도 교회가 바울 선생님을 바라보기를 원하고 만나기를 원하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지 몰라요. 그 역할을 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꼭 보면은 중간에서, 저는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중간에서 하여튼 말 옮기는 사람이, 저도 좀 옮기잖아요. 아이, 큰일 났네. 그러면 안 돼요. 어? 어. 좋은 말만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밖에 가서 장로님들 욕 안 해요. 우리 장로님들. <laughs> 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님 이야기할 때 죄송한데 밖에 나가면 항상 칭찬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욕은 어떻게 해요? 그냥 벽 보고 하세요. 집에 가서. <laughs> 왜냐하면 중간에서 화평을 만드셔야 돼요. 어떤 사람 흠이 보이더라도요, 그 사람 흠에 대해서 뭐 가서 아, 당신이 이렇게 해서 잘못해서 직접 이야기하는 거는 괜찮은데 그걸 또 남한테 가가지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오늘 아침에 있는 누구의 역할이에요? 사단의 역할이에요. 사단의 역할은 뭐냐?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어떻게 해요? 분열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를 분열시키는 게 누구의 역할이에요? 사단의 역할이에요. 근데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들어가는 곳마다 화평이 일어나. 화평. 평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화평케 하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보니까 제가 묵상하면서 뭐 주제는 아니지만요, 이 디도를 통해서 바울이 위로를 받고 힘을 얻었다는 거. 여러분 서로에게 그런 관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음? 다른 사람은 그죠? 죄송한데 나의 남편을 욕할 수 있지만 나는 해, 해도 됩니까? 안 해도 됩니까? 하면 안 돼요. 힘이 되셔야 돼요. 꼭 보면 밖에 나가서 아내를 씹는 사람 있죠. 안 돼요. 칭찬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도 아멘 안 하시고. 여러분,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위로가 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이 위로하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오늘 지금 어떻게 보면 인간적인 말이지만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 내가 너무 힘들었는데 디도의 그 말 한마디 때문에 내가 위로를 받았고 너무 힘이 난다. 근데 그 위로가 누구의 위로냐? 하나님의 위로하심이라는 거예요. 그 위로의 도구가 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 때는 우리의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 하나님의 그 위로하심 따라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맡은 사명 끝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